기다려봐. 훈련, 야, 훈련장 가보자. 어? 어, 야, 진짜 디바 어디 갔냐? 야, 디바 어디 갔냐? 야, 디바 어딨어?
어, 그거 때문에 안 된다, 야.
야, 디바 어딨어?
안 그래도 없는 탱커 하나 없어졌네.
야, 아이 뭐 핑률이 핑률이 영 퍼센트 가깝다고 하는데, 야, 디바를 삭제하냐? 이거 잠깐만, 이거 디바 강제로 하는 거 없나? 아니야, 워크샵으로 강제하자.
그럼?
어.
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야, 안돼. 디바 픽이 안돼. 야, 디바 선택이. 야, 잠깐만.
What the fuck?